정수님도 한 표도 못 받았고 정수님 되게 힘들었다고 들었어. 어제도 많이 울었고. 그래서 아까 <laughs>
응?
사촌 동생이 자기가 갈 테니까 순자님한테 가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형님, 그 순자한테 형님 가주시겠어요?
아, 뭔 소리야.
한 번만.
소신껏, 소신껏.
형님 한 번만. 나 정순이한테 가려고. 정순이 누나한테.
어? 어머, 진짜?
와, 이거 뭐야?
육촌 동생이 우리 누나 챙긴 거야.
육촌? 우리 누나 챙긴 거야.
지금 영철이 정숙이냐 순자냐 이건데 순자가 이해를 해준다면 정숙한테 가서 좀 달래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거 순자랑 얘기된 게 아니니까. 그리고 문제는 순자는 저 앞에 나와 있어.
왜?
타코야키 집인데 동선이 다 보여.
동선이. 아, 동선이.
그래서 순자 지난번 인사했는데 가세요.
또 영철은 또 그냥 지나가기가 조금 민망할 수 있죠.
야, 그치.
영철 씨 어떡할 거야? 어떡하지?
자, 이제 영철 씨는 과연?
영철님이요. <laughs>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 갖고 싶어요. 근데 당연히 저도 친구들 좋아하고 같이 사람들 좋아하는데 항상 제 시간에 있을 때보다 같이 어울렸을 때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순자가 많이 남게 되면 큰일 났는데 이것도. 아, 정숙이 누나한테 막 보기 많이 하는데. 아, 그래 누나가 좀 많이 울더라고. 어제 많이 울더라고. 방에서 많이 울고.
엄청 힘들어.
그래서 좀 달래줄 시간이 필요하긴 했는데. 복잡해.
사람과 친척 사이에서 고민을 하는 거죠.
어디 가요? 어디 가?
오, 뭐야, 바로 여기 있었네. <laughs> 놀래라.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바로 왔나? 너무 뛰었나? 이 모두 이 마지막 또 데이트지 않습니까? 근데 정수님만 고독 정식을 먹을 것 같은 예감에 좀 마음이 좀 많이 불편했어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어쨌든 솔로 나라의 원칙상 원칙이 위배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또 신기한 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
혹시 또 뭐 다른 분이 오시길 바랬던 건 아니시죠?
아니야.
뭐 드실까? 여기 가져다가 여기 시켜서 먹으면 되는데.
아, 진짜?
저 오늘 차가 없으니까 저 맥주 한 잔 마셔도 되겠습니까? 맥주 정말 마시고 싶었는데 여기서.
아, 그래? 난 타코야키.
타코야키.
그리고 또 오빠.
다른 메뉴도 이렇게 가져와서 먹을 수 있다고 했었거든.
아, 그래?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한번 볼까? 불러볼래?
그래.
영철 씨가 걱정했던 것처럼 정숙 씨 혼자 고독 정식을 드셔야 되는데.
지금 드시겠죠, 예.
와, 맛있겠다.
남아비루.
짠 한번 할까요?
와주셔서
하나, 둘, 셋, 화이팅!
먼저 감사해요, 진짜로.
유일하게 저만 혼자 고독 정식을 <laughs> 먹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laughs> 어이없게도 맛이 있어서 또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네.
다행이야. 맛있으면 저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니?
다행이다. 다행이다.
표현이 뭔가 씁쓸한데도 음식은 맛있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귀엽다.
귀여워.
아.
ENA PLAY.